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뽑은 여러분의 최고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보수의 심장 안녕하십니까? 보수의 심장은 안녕하십니까? 보수의 심장이 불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분노가 들불이 되고 횃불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12개의 혐의, 5개 재판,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재판만 속게 된다면 당선 무효 아닙니까? 자유를 지키기 위해 극단주의는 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 기꺼이 극단을 택합시다. 싸울 준비 되셨습니까? 이길 준비 되셨습니까? 구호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내려와라 세 번 복창해 주겠습니다. 이재명 당선 무효! 이재명 당선 무효! 이재명 당선 무효! 감사합니다.